나는 스물아홉 살 오버워치 유튜버다. 자다 깨서 목소리가 좀 잠겼다. 오버워치를 오픈 베타부터 하면서 머리통이 수천 번은 깨졌지만 정말 재밌는 판은 손꼽을 정도로 적다. 오늘은 오랜만에 그런 재밌는 판을 했다.
모이라 지면 자리라, 자리아판으로 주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둘 중에 높은 걸로.
요즘 시청자들이 미션을 많이 걸어준다. 미션은 돈이라기보다는 마음이다. 근데 유튜브는 조회수가 잘 안 나온다. 모이라가 죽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쓸라고 왔으니 화팅.
아, 그럼 오버워치 오늘 할까요? 어떻게 뭐, 어머, <clears throat> 오버워치 할까, 오늘?
요즘은 디아블로투를 많이 한다. 옛날 피씨방에서 아재아들이 많이 하는 걸 뒤에서 지켜보면서 따라하던 그 시절 갬성이 있었는데 스물아홉 살을 먹고 내가 직접 해보니 왜 아저씨들이 밤날 까면서 그러는지 알 것 같다. 존나 재밌다. 그런데 미션이 걸려서 오버워치를 켰다. 다시 말하지만 미션은 마음이다. 돈이 중요하다기보다는 마음을 거절할 수 없었다.
누가 시심이야?
탱커가 셋, 아, 아 내가 딜러구나. 오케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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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아.
미션 받으셨어요?
어, 예, 예.
미션 받으셨어요?
예, 예.
어떤 미션이에요?
왜 저렇게 꼬치꼬치 캐묻는 거지? 프로틴 코치인가?
아니 그래야
내 돈, 아, 아니 마음을 뺏어가려는 듯하다.
목소리가 안 도와줄 것 같은 목소리인데.
안 알려줘야지.
방해할 것 같은 목소리인데.
아니야. 킬, 킬 미션이면 뽕 줄게.
아이, 그건 아니지. 이겨야 돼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아, 이기는 미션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예, 이겨야 돼요.
어, 씨.
오케이, 이 층 한조 몰아내고.
아, 방송, 아, 유튜브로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또 신기하네.
그죠?
호끌 호끌 호그.
저도 신기해요.
어, 힐 밴 넣었어. 힐 밴 넣었어.
나이스.
어디였어?
어, 야 이 층 겐지. 뒤에 겐지. 이 아나님.
나노 있어요?
아나님 뒤에 여기 겐지 있어요.
네, 봤어 봤어.
혹시 여러분들은 이상한 점을 느꼈는가? 우리 팀 사탱이다. 존나 헬스장 같다.
나이스.
왼쪽으로 호그 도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
오케이, 들려요.
아, 미안, 나 잔다.
그래, 빠지고.
야, 아, 잠깐만.
호그 피반.
왜, 그니까, 그니까.
아, 못 지웠다. 이거 재우는 건데.
괜찮아요.
겐지 오는 거, 오는 거.
아나 필이에요. 아나 필.
아나 수면총 빠진 거.
뛰었다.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컷, 아나컷.
이 층 한조.
오케이.
뭐지 이 게임은? 아나 모이라 투 힐에 사탱으로 엄청난 속도로 밀어냈다. 옛날 삼탱 삼힐이 좋았던 건 사실 탱커들이 사기였던 걸까?
야, 우리 팀 약간 헬스장 같네요. 킬을 많이 못해서.
미션 그게 없네.
예?
방송 봤는데 미션 그 배너가 안 나와가지고.
예, 예. 아, 아, 뭐, 그걸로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예, 신용. 어, 신용 관계.
아, 신용.
예, 예, 예.
신용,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구두계약. 뭔지 아시죠? 얼마 걸리냐, 뭐.
아, 근데 진짜 모이라가 다르긴 다르네.
어디?
힐량이 장난이 아니네.
아, 나는 별로 신경 안 써줬는데. 선생님 너무 그 입 발린 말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게 킬당 미션이라 가지고, 예, 예.
아, 뭐야, 킬당 미션 맞네.
어, 그리고 이겨야 돼요. 이기면 킬당 천 원.
무조건 이겨.
네, 무조건 이겨.
지금아.
야, 파라 뜨면 누가 잡을래?
어...
아니!
그냥 내비두죠? 야, 상대 모이라 뭐야? 야, 상대 사탱이야?
알갈, 알갈.
오른쪽 돌아갔어요.
오탱이에요, 오탱, 오탱. 사탱 아니야.
오탱이라고?
너무 어이가 없었다. 상대가 오탱에 모이라 원힐을 꺼냈다. 이 시국에 땀내나는 탱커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쇠질을 하고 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하는데.
어, 아래 잘랐어요.
아.
오케이.
안에 방에 다 루슈랑 다 피해.
루모야 상대?
어, 미안, 미안.
루모, 루모예요.
루모네.
야, 폴, 폴링 쓸 때, 호흡글.
폴링 그랩 안 하냐? 나 존나 끌고 있는데.
재워놨어.
뭐야,
어,
재워놨다.
어, 어, 힐 밴, 힐 밴 잘 들어갔어요.
나 아,
라인 라인 빼봐야 돼. 나 맞아줄게, 맞아줄게.
우리도!
어, 나이스.
가자!
나이스.
우후!
가져라.
스바라시!
예.
우!
들어갈게요, 라인.
스바라시! 다 잡아!
야,
두드러 패! 나이스! 도망가자, 도망가자.
들어갔으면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나이스. 한 마리 끝.
와,
오, 야, 지뢰 뺐다.
와, 마인까지 뺐다, 마인까지.
개꿀!
좀 맞아줘, 얘들아. 좀 맞아줘.
가자, 가자. 오, 죽는다.
좀 맞아줘.
저 지뢰 좀 맞아줘라.
저 모이라님 공, 아, 어째 금방
자, 공차,
아, 까비.
쓸었어, 그냥.
공차, 공차. 와, 사탱 뭐야, 이거.
이거 뺄게요, 라인 뺄게요.
아, 끌린다, 호구. 나 호구 온다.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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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나 끌렸다, 씨발.
아이고.
야, 나 밀려난다. 나 돌아갈게요.
공 여러 개 치고 들어오네.
어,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어,
이거는 좀 힘들겠다, 이러면.
나이스, 뻥 좋았다.
야, 그거를.
라인 필.
알갈이야.
호그
어.
야, 이거 너무 빡센데?
와, 못
용자탄은 좀 선 넘는 게 아닌가.
야, 자탄원조, 허, 개빡센데.
어우.
어, 리퍼 가져가야겠다.
비벼질 수 있음?
제가 마지막에 비빌 수 있긴 해요.
비벼지나, 이게?
어, 어, 아, 스와.
비볐어, 비볐어요. 터치, 터치.
어, 돌진, 어.
아, 바로 비벼.
이게 왜, 어, 아, 어, 오호. 오리사오그. 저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저런 현혹, 저런 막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사탱을 더 잘하니까 지금 쫄려가지고 저런 제안을 하는 건데, 그냥 우직하게 밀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탱커들, 우리는 언더아머.
사실 모이라로 이런 판을 하기 쉽지 않다. 모이라 하나에 모든 팀원들이 맞춰주는 건데 아무리 자경이라 해도 이렇게까지 맞춰주진 않는다. 역할 고정이었으면 모이라가 나오자마자 모이라님 혹시 딴 거 안 되나요? 를 기본적으로 듣고 시작한다. 모이라 나라의 인사말인가?
한조, 디바.
이반조.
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일단.
제가 내 구슬 다 먹네.
나이스 끌, 끌었다, 끌었다, 잡아, 잡아.
딜구슬 자제해야겠다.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야, 호그 왼쪽으로 돈다, 일단.
라인 형 거기 혼자야.
어, 라인이 갈렸다, 거기.
아이고.
하나씩 이렇게 가버리면은 오케이, 한두 짤.
한조 컷, 한조 컷.
호그 그래 빠지고 할만해 할만해 형들. 보는 거 받아쳐봐.
응, 할만해, 할만해.
나 융화 고차. 어, 쟤는 벌써 찼네.
호구 공도 있어요.
아, 야, 쟤 모이라 원일이구나.
혹 받았어.
와, 끔찍하네 진짜.
상대 모이라가 왜 이렇게 궁이 빨리 차지했는데 힐러가 모이라 원힐이다. 세상에나. 이게 무슨 더러운 게임이지?
나 융화 있다. 끌든 끌리든 쓸 거야.
호구 왼쪽, 호구 왼쪽, 한조 왼쪽이.
호그 왼쪽.
다구리 빼.
오른쪽 뒤봐. 호끌.
막았다, 막았다.
나이스 디바. 어,
아이고.
호끌, 호끌.
나이스, 호구 피해, 호구 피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힐 밴 많은데? 힐 밴 많은데? 한 칸도 주지 마. 한 칸도 주지 마.
아직 안 막았어요.
어, 야, 나 간다.
어, 뭐야, 한조한테 다
이거 의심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부러 킬 미션 많이 받으려고 연장 계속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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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됩니다, 선생님. 예. 오탱 한번 갈까요? 존나 더럽게. 그냥 모이라 해갖고 뭐 오탱으로 막 한번 조져볼까요? 제가 힐구슬만 뒤지게 던질게요, 선생님들. 예. 아, 자, 가자고. 어.
내가 살면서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해볼까? 오탱 모이라 원힐이라니. 진짜 궁 빨리 차는 그 뽕맛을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건가?
아, 시즌 쓰리 보는 것 같네.
와, 존나 듬직하다. 와.
호그 오른쪽.
디바 피해. 라인 피해.
호그 왼쪽 방.
디바 터트리 있어요. 디바 피해.
방 올라간다.
오른쪽 모이라. 모이라 한조 오른쪽.
모이라 소멸 빠진 거.
한조 피해. 한조 거 잘랐어요. 호구 피해. 나이스.
야, 자리야 마킹 해놨거든? 자리야 왼쪽 이 층 올라간다.
아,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뒤에 송 하나 혼자인데 잡아야
오케이. 야, 나 궁 찼어, 궁 찼어. 와, 이게 얼마만에 모이라야.
저거 송아
맞아.
씨발, 궁 존나 빨리 차.
냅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냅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예. 자리야 주방 빠졌어요. 자리야 피해.
오케이, 먹었고. 바로 융화 쓰고 푸시하자. 들어가봐, 형들. 그냥.
바티 나왔네요. 바티 물러갈게요.
불사, 불사 깼다.
다 누웠다.
불사 뺐어요.
나이스!
디바 피반, 디바 피반.
나이스! 망치를 레잔도!
그래, 계속 가자, 연장전.
디바 피해, 디바 피해. 라인 오른쪽, 라인 오른쪽.
<laughs> 아, 나 존나 재밌다. 나 오랜만에 이렇게 모이라 재밌게 보는 것 같아. <laughs> 아, 존나 재밌다, 씨.
이게 게임이지.
<laughs> 시신공주님.
어, 그래, 빠졌어요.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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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어, 어, 어.
우리는 안 할게요. 우리는 안 하고 갈게요.
나 방벽 없다.
융화 있어, 융화 있어.
벌써
호흡끌,
용어 오케이.
친다고?
호흡끌, 호흡끌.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리야 피.
거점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좀 내가 봐줄까?
빼봐, 윈스 형.
야, 다 누웠어, 다 누웠어.
예.
뭐야, 왜 안 누워?
안 넣어, 안 넣어, 안, 안 넣었는데. 거점으로 가야 될 것 같다. 거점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거점으로 거점. 방석 쳤고, 오히려 피반. 피반 터뜨렸어요.
아, 뭐야? 왜 안 누워?
어, 묶였다. 이 땅바닥 한대.
호흡끌, 호흡끌.
나이스, 오구공. 아이고. 어, 할만해, 할만해.
에, 호흡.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혼자 빠졌는데.
잘 먹었다.
막았나?
나이스!
그, 뭐라고 또 탄다. 어, 나이스.
아, 뭐 무승부야, 갑자기 이유 없이 무승부하지 마. 아니, 무슨 핵 다섯 명이야, 이씨.
핵은 없지만 핵폭탄 같은 탱커 다섯 명은 있다.
천천히, 천천히. 약간 뒤로 빼면서. 라인 돌진 뺐어요. 라인 컷. 모이라 오른쪽 방 안에 있어요. 와, 모이라 벌써 찬다고? <laughs>
자라피.
확인.
야, 자리야.
자리야 뒤. 봐줄게, 봐줄게. 잘랐어요.
일로와.
모이라 원.
모이라 잡아! 킬 하나라도 더 먹어!
컷 잘랐어요. 뒤에, 뒤에 송 하나.
레킹볼 잡아! 킬 하나라도 더 먹어! 나이스!
나이스.
아, 통수 쳤네.
<laughs> 아유, 고생했습니다.
밖에 보고 가세요.
예.
깔끔하게 재밌네.
아, 존나 재밌네, 이거, 게임. 아유, 고생했습니다, 다들. 예. 아유, 덕분에 또 즐거운 판 했네. 와, 이만 칠천구백. 내 살면서 모이라 이렇게 재밌게 본 적 처음인 것 같다. 이게 자경의 매력인가.
자경엔 정말 재밌는 사람들이 많다.
재밌었으니까 묻고 더블로가.
투투투는 다들 점수에 혈안이 돼서 이 악물고 하는 느낌인데 자경 유저들은 굉장히 즐겁고 유쾌하다. 오늘은 헬스장에서 쇠질하는 형님들과 그 사이에 나타난 여성 회원 한 명을 소개해보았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때 만난 엘사 또 만난 거 보여주겠다. 엘사 새끼 노래 개 못 부른다.
Let it go, let it, let it go.
<laughs> 저 왜 저러는 거야, 저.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